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Make me feel like this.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점점 날씨가 좋아지는데 어떨 때는 비가 겁나 오고 도대체 가늠을 할 수 없는 이런 날씨 속에서 저는 꿋꿋이 또 여러분께 제품을 소개하고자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호루스벤누에서 새롭게 입고된 제품이고 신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인데 기본 상식의 틀을 벗어난 스탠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일반적인 스탠드는 기본적으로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얘는 그냥 다리 없이 편하게 그냥 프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제품인데 물론 조건이 하나 있긴 해요. 테이블이나 거치할 수 있는 곳만 있으면 충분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의 이름은 호루스벤누 DST2 데스크탑 카메라 조명 클램프 스탠드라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게 스탠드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안 맞아 보이긴 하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먼저 기본적인 구조를 본다면 이렇게 상단 하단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게 요거만 해고 그냥 셀카봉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요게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단부에는 이제 테이블에 거치를 할 수 있는 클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폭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 근데 이 제품만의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만약 이 사이즈가 안 맞아, 그래서 장착을 못해 그러면은 이 후면부에 나사 두 개를 풀어 갖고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 나사를 풀면 그럼 여기 밑에다가 거치를 하면 더 넓어졌죠. 더 넓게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폭 조절에 대한 걱정을 좀 덜어준 그런 클램프 스탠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상단부에는 스피곳이 포함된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 스피곳 같은 경우에는 조명을 장착할 때는 꼭 있어야 되는 부분들의 하나이기 때문에 브라켓 같은 거 바로 이렇게 걸어야 되기 때문에 스피곳은 꼭 있어야 되고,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 그리고 요거는 높이 확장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그냥 간단하게 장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런 테이블에 장착을 한다 그러면은 클램프를 풀어서 규격을 맞춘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지지를 해주면 되고, 요, 여기 폭 사이즈, 그러니까 잡아주는 클램프 폭 사이즈가 되게 넓기 때문에 힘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풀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나왔고, 기본적으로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카메라를 촬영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위에서 밑으로 찍는 느낌으로 촬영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런 보레들을 하나 걸어주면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촬영을 할 때 사용하면 참 좋겠죠. 뭐 요렇게 해서 촬영을 하셔도 되고, 조명을 한번 걸어볼까요? 아까도 말씀드린 거의 조명에는 이런 브라켓이 있어요. 이건 브라켓 스피커 넣는 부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쏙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촬영하고 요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무지막지한, 얘가 왜 이걸 준비를 했냐면, 물론 테이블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아주 그냥 뭐 상당히 좀 튼튼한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걸어도, 이런 식으로 걸어도 안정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죠. 뭐 아까도 말씀드린 풀 메탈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해서 뭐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딱 좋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각도로 해서 천정 바운스를 맞춰서 이렇게 사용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사용하기도 좋고요. 여기서 이제 더 높이를 원한다 하면 높이를 더 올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도 가능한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두꺼운 테이블에도 장착이 가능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지금 확장을 한 상태이고 그냥 이렇게 바로 끼워서 이런 식으로 거뜬하게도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 어디를 가서 촬영을 하는데 무턱대고 스탠드를 들이밀고 세워서 촬영을 하기는 좀 애매한 그런 위치 공간이라 협소한 공간에서는 이런 스탠드를 이용해서 그냥 촬영을 해도 되고 조명으로 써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런 확장 마운트 브라켓이 있으면 걸 수도 있어요. 여기다 딱 걸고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카메라, 한쪽에는 스마트폰 거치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확장 마운트 브라켓까지 같이 연결해서 같이 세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여기 위에다가는 조명을 달고 여기 스마트폰 거치대를 이렇게 달거나, 아니면 바디를 여기 옆에 세워가지고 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실용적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수직 촬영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자, 수직 촬영은 어떻게 하냐? 얘가 있으면 되겠죠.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얘만 있으면 돼요. 여기 하단부에 팔분의 삼 인치니까 요 인치 생각해서 부시 어댑터를 끼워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수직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런 이렇게 무빙 촬영, 좌우 패닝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딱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크게 부피를 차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컨셉으로 사용하기에는 딱 좋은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하나 정도 있어주면은 진짜 다양하게 무궁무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호루스벤누 DST 투 데스크탑 카메라 조명 클램프 스탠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육안으로 확인을 하셨으니까 어느 정도 활용성이 있는지는 알려드린 것 같고, 튼튼하기도 하면서 폭 사이즈에 대한 걱정 없이 그냥 넉넉하게 사이즈로 해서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그리고 이거 아래 위로 또 분리가 되기 때문에 휴대하기도 되게 좋기 때문에 여행 갈 때 하나 정도 가지고 가시면 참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그리고 커피숍이라든지 카페라든지 뭐 식당이라든지 장착을 해서 다른 사람한테 민폐를 안 끼치고 내가 촬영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촬영할 수 있는 아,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름 괜찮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